김대호TV의 행정법 및 행정사 시험 대비 처분 절차에 대한 행정법 문제를 풀어드립니다. 9번 행정절차법상 처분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행정청은 처분을 할 때에는 단순 반복적인 처분으로서 당사자가 그 이유를 명백히 알 수 있는 경우에도 당사자에게 그 근거와 이유를 사전에 제시하여야 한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행정절차법 제23조에 의하면 신청 내용을 모두 그대로 인정하는 처분인 경우 단순 반복적인 처분 또는 경미한 처분으로서 당사자가 그 이유를 명백히 알 수 있는 경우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이유를 제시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이 경우에도 단순 반복적인 처분 또는 경미한 처분으로서 당사자가 그 이유를 명백히 알 수 있는 경우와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처분 후 당사자가 요청하는 경우 신청 내용을 모두 그대로 인정하는 처분인 경우를 제외하고 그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여야 한다. 자, 그래서 이 행정절차법 23조에 의하면 행정청은 처분을 할 때는 단순 반복적인 처분과 그 이유를 명백히 알 수 있는 경우에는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지 않아도 된다가 맞는 문장입니다. 자, 당사자에게 그 근거와 이유를 사전에 제시하여야 한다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2번. 행정청은 처분에 오기가 있어도 직권으로 이를 정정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당사자에게 통지할 필요는 없다 하면 틀린 문장이죠. 당사자에게 그 통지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행정절차법 제25조에 의하면 행정청은 처분의 오기, 오산 또는 그 밖에 이에 준하는 명백한 잘못이 있을 때에는 직권으로 또는 신청에 따라 지체 없이 정정하고 그 사실을 당사자에게 통지하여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따라서 행정청은 처분에 오기가 있어도 직권으로 이를 정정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당사자에게 통지할 필요가 없다가 틀린 문장이고 반드시 그 사실을 당사자에게 통지하여야 합니다. 자, 3번 행정청은 행정청의 편의를 위하여 신청인이 다른 행정청의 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접수하게 할 수 있다 하면 행정청의 편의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틀린 문장이죠. 신청인의 편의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행정절차법 제17조 제7항을 보면 행정청은 행정청의 편의가 아닌 신청인의 편의를 위해서 다른 행정청에 신청을 접수하게 할 수 있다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행정청은 행정청의 편의를 위해서가 아니라 신청인의 편의를 위해서 신청인이 다른 행정청의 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접수하게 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3번도 틀렸죠. 4번 행정청은 다수의 행정청이 관여하는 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접수한 경우에는 관계행정청과의 신속한 협조를 통하여 그 처분이 지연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 하면 맞는 문장입니다. 이게 행정절차법 제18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행정절차법상 처분 절차에 관한 설명을 옳은 거 정답 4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4번 행정청은 다수의 행정청이 관여하는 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접수한 경우에는 관계행정청과의 신속한 협조를 통하여 그 처분이 지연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로 규정돼야 됩니다. 자, 5번 행정청은 필요한 처분 기준을 정하는 공표하는 것이 해당 처분의 성질상 현저히 곤란한 경우라도 그 처분 기준을 공표해야 한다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공표하지 아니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자, 행정절차법 제20조 제3항에 보면 행정청은 필요한 처분 기준을 해당 처분의 성질에 비추어 되도록 구체적으로 정하여 공포하여야 하나 처분 기준을 공포하는 것이 해당 처분의 성질상 현저히 곤란하거나 공공의 안전 또는 복리를 현저히 해치는 것으로 인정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처분 기준을 공표하지 아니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5번 행정청은 필요한 처분 기준을 정하여 공표하는 것이 해당 처분의 성질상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는 처분 기준을 공표해야 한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처분 기준을 공표하지 아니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9번 정답 4번. 행정청은 다수의 행정청이 관여하는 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접수한 경우에는 관계행정청과의 신속한 협조를 통하여 그 처분이 지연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가 맞는 문장입니다. 자, 나머지 지문은 다 틀린 문장이니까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9번 행정절차법상 처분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1번 틀린 문장이죠. 자, 행정청은 처분을 할 때는 단순 반복적인 처분으로서 당사자가 그 이유를 명백히 알 수 있는 경우에도 당사자에게 그 근거와 이유를 사전에 제시해야 한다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명백히 알 수 있는 경우에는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2번 행정청은 처분에 오기가 있어서 직권으로 이를 정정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당사자에게 통지할 필요는 없다면 틀린 문장입니다. 행정청 처분에 오기가 있어서 직권으로 정정한 경우에는 반드시 그 사실을 당사자에게 통지하여야 합니다. 통지할 필요가 없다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 3번 행정청은 행정청의 편의를 위해서 신청인이 다른 행정청의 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접수하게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행정청의 편의를 위해서가 아니라 신청인의 편의를 위해서 신청인이 다른 행정청의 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접수하게 하고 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행정청의 편의가 틀렸죠. 신청인의 편의를 위해서로 고쳐야 됩니다. 자, 4번은 맞는 문장이죠. 행정청은 다수의 행정청이 관여하는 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접수한 경우에는 관계행정청과의 신속한 협조를 통하여 그 처분이 지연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한다. 이게 맞는 문장입니다. 자, 5번. 행정청은 필요한 처분 기준을 정하여 공표하는 것이 원칙인데 해당 처분의 성질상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는 그 처분 기준을 공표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저히 곤란한 경우라도 그 처분 기준을 공표해야 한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공표하지 아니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자, 이상 행정절차법상 처분 절차에 관한 설명 옳은 거 정답 4번. 행정청은 다수의 행정청이 관여하는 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접수한 경우에는 관계행정청과의 신속한 협조를 통하여 그 처분이 지연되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이게 정답이죠. 9번에 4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행정절차법에 대한 조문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행정절차법 제23조를 보면 신청 내용을 모두 그대로 인정하는 처분인 경우 또는 단순 반복적인 처분 또는 경미한 처분으로서 당사자가 그 이유를 명백히 알 수 있는 경우 또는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이유 제시를 하지 않아도 된다. 다음은 행정절차법 제25조를 보면 행정청은 처분의 오기, 오산 또는 그 밖에 이에 준하는 명백한 잘못이 있을 때에는 직권으로 또는 신청에 따라 지체 없이 청정하고 그 사실을 당사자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자, 행정절차법 제17조 제7항을 보면 행정청은 행정청의 편의가 아닌 신청인의 편의를 위하여 다른 행정청에 신청을 접수하게 할 수 있다. 자, 행정절차법 제20조 제3항을 보면 행정청은 필요한 처분 기준을 해당 처분의 성질에 비추어 되도록 구체적으로 정하여 공표하여야 하나 처분 기준을 공표하는 것이 해당 처분의 성질상 현저히 곤란하거나 공공의 안전 또는 복리를 현저히 해치는 것으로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처분 기준을 공표하지 아니할 수 있다. 자, 이상 행정절차법상 처분 절차에 대한 문제를 풀어드렸습니다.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TV 채널 강의에 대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김대호TV 유튜브 채널에 대한 편집과 영상 촬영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공동 운영을 하고자 하는 분은 향후 수익에 대한 안분배당을 같이 하고자 하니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김대호 교수 강의에서는 매주 3시간 경매 실전 투자반, 공인중개사 1차, 2차 합격반, 법무사 1차 기출문제 풀이반 수업을 시작합니다. 김대호 교수 강의를 들으면 경매 실전 투자를 누구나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무사 시험 준비를 위한 기본적 법률 마인드를 갖출 수 있습니다. 수강을 신청하고자 하는 분은 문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대호 TV 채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